오늘 말씀 제목이 은혜를 기억하며 살라. 할렐루야. 우리는 방금 장로님이 고백하신 것처럼 하나님은 순간순간마다 은혜를 주십니다. 우리가 은혜를 못 깨닫고 그냥 삶에 바빠서 허우적거리고 살아가고 있을 뿐이지 하나님은 한 번도 우리에게 은혜를 안 주신 적이 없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는 다니엘 기도회를 통해서 아니면은 우리의 기도 시간들을 통해서 예배를 통해서 이렇게 받은 은혜를 반드시 기억하며 살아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하나님, 하나님이 어떤 감동을 주셨든 간에 그 감동으로 행하면서 삶에 옮겨가면서 삶에서 나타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감동을 주신 거지 그냥 거저 주시는 건 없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어떻게 오는가? 내가 내려지지 않고 물러서지 않으면 절대 은혜를 은혜로 느낄 수가 없습니다. 어느 날 어떤 사장님이 난로가 막 벌겋게 달궈져 있는 그 난로가에 앉아서 책을 읽고 있는데 시간이 갈수록 난로가 뜨거워질 거 아닙니까? 점점 달궈져서 점점 뜨거워집니다. 그래서 하인을 불러가지고 난로가 뜨거우니까 그 장작불을 좀 낮추라고. 이렇게 할 때 하인이 말을 합니다. 선생님, 장작불을 낮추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선생님 의자를 조금만 뒤로 물리세요. 장작불을 낮추려고만 하지 말고 의자를 뒤로 물리려는 생각과 자세도 우리에게는 반드시 필요합니다. 생각과 태도를 달리하고 때로는 지혜롭게 내려놓고 물러서면 의외로 가까운 시점에 가까운 곳에서 문제 해결의 길이 열립니다. 현재는 뒤로 물러나는 상황 같지만 멀리서 보면 그 상황이 전진하는 기회가 되는 경우도 많습니다. 하나님은 믿음으로 사는 성도의 길을 최우선으로 이끄십니다. 그런 의미에서 살아가면서 전진하느냐 물러나느냐보다 더 중요한 문제는 하나님을 굳게 의지하고 있느냐, 이 문제가 가장 더 중요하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은혜를 유지하며 살 수 있는 것은 어떤 것인가? 첫 번째는 나를 내려놓아야 된다는 겁니다. 나를 내려놓으라. 내려놔야만이 우리는 내려놔야 할 때 스스로 내려놓으면 아름답게 내려놓을 수 있습니다. 계속 내려놓지 아니하면 우리는 나중에는 밀려나는 상황이 돌아옵니다. 세상에서도 많은 사람들이 자리의 높음을 보고 올라가려고 몸부림치다가 결국은 밀려나는 현상들을 우리는 많이 봅니다. 이렇게 우리는 나를 내려놓는 거에서 나라는 존재는 항상 은혜의 방해물이 있습니다. 내가 보여지지 않은 또한 나타나지 않은 이런 모습만 된다면 우리에게는 은혜는 항상 진행형으로 우리의 삶에 나타날 줄 믿습니다. 밀려난 그때, 그때는 어떨까요? 정말 우리 자신이 비참하고 삶이 비참해집니다. 반대로 잘 물러날 줄 아는 사람, 잘 내려놓을 줄 아는 사람, 그 아는 삶처럼 아름다운 삶은 없습니다. 그 사실을 알고 사무엘은 사울의 왕권이 강화되면서 자신의 은퇴 시기가 가까이 온 것을 깨달으며 물러날 결심을 합니다. 물러날 때 내려놓을 때를 알고 순순히 행동하는 것은 은혜 위에 하나님의 응답을 받는 지름길이요, 신앙의 열매와 향기가 되는 최대 덕목 중 하나입니다. 우리는 내려놓을 줄 아는 삶, 물러설 수 있는 삶, 전진만 한다고 해서 계속 하나님의 은혜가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전진하다 보면 하나님의 은혜를 다 잊어먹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뒤로 물러서는 고난, 내려놓을 수 있는 염려, 우리는 인생의 삶에서 이런 문제들이 계속 쳇바퀴 돌아가듯이 돌아옵니다. 이럴 때 우리는 전진만 하지 말고 해결하려고 뛰어다니지만 말고 때로는 뒤로 물러설 줄도 알고 그 문제를 내려놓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기도만 한다면 하나님은 반드시 그 문제를 해결해 주십니다. 두 번째는 사람의 생각대로 움직이지 말라는 겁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잘 받습니다. 그런데 그 은혜 금방 돌아서면 잊어먹습니다. 그러고 내 생각대로, 사람의 생각대로 우리는 움직이려고 몸부림을 칩니다. 사사시대는 어떤 그 시대였는가? 지파 동맹들이 신정국가였습니다. 하나님이 통치해 가시는 나라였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을 왕으로 섬겼습니다. 그런데 블레셋의 위협이 커지고 사무엘이 늙어 전투를 이끌 수 없고 그를 계승할 만한 지도자가 없자 백성들은 이웃 국가처럼 왕을 달라고 합니다.
그 요구가 탐탁지 않았지만 사무엘은 사울을 왕으로 기름 붓습니다. 사울이 처음에는 왕권을 인정받지 못하다가 암몬과의 전쟁에서 승리를 하자 왕권이 강화됩니다. 사무엘은 은퇴를 결심하고 왕에게 권력을 넘겨주면서도 왕정제도, 왕이 이끌어가는 제도, 그 정치는 너무 의지하지 말라는 교훈을 남깁니다. 이스라엘이 태평할 때는 하나님을 온전히 섬길 때였습니다. 그때는 하나님이 친히 만군의 하나님이 되어 이스라엘을 위해서 싸우셨습니다. 평화가 주어졌습니다. 그런데 사무엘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은혜를 잊어먹고 자신들에게 체계적인 왕정 조직이 없어서 이웃 국가들처럼 강해지지 않은 줄로 오해하고 왕을 달라고 요구합니다. 요즘 교회에서도 그런 오해가 나타난 교회들이 많습니다. 교회 발전은 체계적인 조직력이나 프로그램에 있어서 이렇게 교회가 발전되고 부흥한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하나님의 능력보다 인간적인 조직에 의존해서 신앙생활을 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교회 문화생활, 문화생활을 해서 많은 사람이 오게 해야 돼. 문화생활 하다 보면은 복음 전할 시간이 없어요. 저희 교회도 문화생활 해봤어요. 요리 강습도 해보고 꽃꽂이도 해보고 아이들 영어 뭐 가르치는 것도 해보고 많은 것들을 해봤어요. 그런데 그 시간은 주어져 있습니다. 강사를 모시고는 그 시간 주어져 있는데 그 시간에 요리하고 먹고 수다 떨고 떠나가면은 그만이에요. 이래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나라는 사람의 방법대로 되지 않는다는 겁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보다 눈에 보이는 조직이나 프로그램을 의지하려는 비신앙적인 체계에서는 하나님이 일하실 여지가 줄어듭니다. 점차 교회는 생명력을 잃게 됩니다. 교회 조직의 존재 이유는 무엇인가? 바로 하나님의 능력을 효과적으로 나타내려는 보조 체계에 머물러야 합니다. 우리는 그래서 신앙생활을 하면서 옛날에 우리 교회는, 옛날에 우리 교회는 이것을 빨리 벗어야 돼요. 우리는 지금 우리, 우리에게 주어진 교회에서 말씀 중심, 기도 중심, 예배 중심, 전도하고 구제하고 선교하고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는 일들이에요. 이런 체계 속에서 우리의 신앙을 탄탄하게 다듬어 나가야지 어떤 모임을 하고 친교를 하고 어떤 문화생활을 같이 다니고 절대 온전한 신앙생활을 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내 생각을 내려놓으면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는 도덕성 있는 은혜자가 돼야 됩니다. 도덕성. 우리 모두는 은혜를 잘 받습니다. 그런데 받은 은혜가 때로는 걸림돌이 될 때가 있습니다. 이유를 찾아가다 보면 만나는 것이 왜 걸림돌이 되는가? 인간의 이기주의입니다. 이기주의는 언젠가 하나님을 버립니다. 세상을 향하게 되고 양심과 도덕성을 잃게 만듭니다. 우리가 그 은혜 받았던 모습, 하나님의 은혜, 십자가의 은혜, 성령님이 나를 터치해 주시고 깨닫게 하시고 알게 하셨던 그 은혜를 우리가 생각한다면 절대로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살아야 되는 사람들입니다. 결국 이기주의는 자신밖에 모르는 사람이 그토록 소중히 여겼던 자신마저 잃어버리게 됩니다. 이기주의를 버리고 참된 도덕성을 회복할 때 하나님의 은혜는 넘치게 될 줄 믿습니다. 네 번째는 은혜를 기억하며 살라는 것입니다. 본문 육 절로 십삼 절에서 이스라엘을 구원하신 분은 왕이 아닌 하나님이셨음을 강조합니다. 왕정제도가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 중심적으로 살고 하나님께 순종하며 살아야 한다는 점을 역설하면서 지금 사무엘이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살지 아니하면 화를 당할 것임을 강조한 것입니다. 그 점을 이스라엘의 과거 역사가 증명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스라엘의 역사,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순종하고 따를 때는 하나님이 어떤 어려움도 강, 강도, 성도 무너뜨리고 물도 마르게 하신 그 하나님의 역사를 하나님은 대대로 보여주시고 이끌어 오셨습니다. 과거의 삶과 역사를 우리는 돌아보면서 내가 할 일은 하나님을 만나는 일입니다. 하나님이 없으면 인생은 손해가 될 수밖에 없다는 사실을 우리는 깨달아야 됩니다. 바디오가 맹인이 아닙니까? 바디오만이 맹인이 아닙니다. 이제까지의 삶과 역사를 통해서 하나님을 발견하지 못하며 맹인이 이렇게 맹인처럼 살아가고 있다면 우리는 바로 내 자신이 맹인과 다를 바가 없다는 겁니다. 우리는 과거를 되돌아보며 특히 하나님의 은혜를 발견해야 될 줄 믿습니다. 지금까지 지내온 것은 주의 크신 은혜 때문입니다. 힘들게 산 것 같습니다. 우리가 힘들게 살 때는 어땠습니까? 하나님 어디 계십니까? 왜 나에게는 이런 어려움이 옵니까? 왜 나에게는 이런 힘든 일이 있습니까? 되돌아보니까 지금 우리 잘 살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아무리 힘들게 살아도 산다는 자체가 바로 멋진 일입니다. 살아있다는 것, 지금 살아가고 있다는 것, 이게 바로 멋진 일 아닙니까? 내가 왜 이렇게 살아있는가? 죽을 것 같은 엄청난 사건 중에도 하나님의 은혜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 은혜를 깨달으며 우리는 감사하며 살아야 합니다. 성령 충만이 무엇일까요? 방언만 하고 춤만 추고 뭔가 큰 소리로 기도한다고 성령 충만일까요? 성령 충만은 은혜에 감사하며 사는 것입니다. 성령님이 하시는 가장 큰 일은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게 하고 은혜에 눈을 뜨게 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성령님은 나의 나 된 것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깨닫게 해 주십니다. 우리가 왜 기도할 때마다 눈물이 나는가? 왜 기도할 때마다 내가 죄인 같은가? 왜 나도 모르게 회개가 나오는가? 왜 하나님의 은혜가 정말로 표현할 수 없도록 크다고 우리 입술로 감사하다고 고백이 나오는가? 성령님이 깨닫게 해주시기 때문입니다. 이게 바로 성령 충만함입니다. 가장 쓸모없는 죄인이었던 내가 나를 대신해서 예수님이 죽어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셨습니다. 이 은혜를 어떻게 해야 우리는 잘 보답할 수 있겠습니까? 늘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면서 자신의 자리에서 우리는 범사에 감사하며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 순종하고 충성하며 사는 것이 결국 성령 충만입니다. 시마다 때마다 아끼지 않으시고 부어주신 그 은혜, 우리는 기억하며 살아가는 저와 우리 모든 식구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할렐루야. 다니엘 기도, 여러분들 말만 다니엘 기도하지 말고 영적 싸움을 하셨더라도 그 영적 싸움에서 완주하게 하신 하나님의 은혜가 바로 그 은혜입니다. 할렐루야. 남이 받았던 그 은혜, 남이 간증하는 그 은혜가 남의 간증이 아니라 나도 저런 삶이 올 때 나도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나타낼 수 있는 이런 사람이 되라고 간증은 우리에게 나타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받은 은혜 한 사람 한 사람 여러분들이 하루하루 지나가면서 여러분들이 받은 은혜를 절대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저는 간증을 하다 보면 저는 모순이라는 단어에서 엄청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우리 인간이, 아니 내가 가장 쉽게 하나님 앞에서, 보이지 않는 하나님 앞에서 내 안에 자리 잡고 일 분 일 초도 떠나지 않고 계신다는 성령님을 모시고 사는 내가 가장 우습게 살 수 있는 것은 하나님 앞에서 모순스러운 행동, 자연스럽게 정말로 가면 쓰고 깨끗한 것처럼, 거룩한 것처럼, 신실한 것처럼, 정직한 것처럼 나의 가장 더러운 모습을 가장 깨끗한 것처럼 살 수밖에 없다는 그 모순의 모습이 바로 저 모습이더라고요. 하나님 앞에 첫사랑을 회복시켜 달라고 저는 수없이 기도합니다. 첫사랑이 무엇일까? 이번에 다니엘 기도회를 통해서 첫사랑은 내가 어제 믿음으로 이렇게 행한 것을 하나님이 기뻐하는 것을 오늘은 내가 안 하려고 뒷걸음질 치고 있다면 그게 바로 첫사랑을 잃어버리고 있는 거예요. 저는 첫사랑이 내가 첫 은혜 받고 그 바위에서 방방 뛰며 하나님의 능력을 받고 손 얹는 곳곳마다 새까맣게 불이 타고 나보다 몇 배 무거운 몸무게를 가진 자도 성령님 힘 주셔서 들어서 던져버리는 이런 능력 행함이 바로 첫사랑인 줄 알았는데, 하나님 앞에 모순된 나를 들켜내면서 기도하면서 첫사랑이 무엇인가 다시 하나님이 은혜를 주시는데, 오늘 아침에 너에게 감동 준 것을 오늘 행하지 못하고 다 잊어먹고 하나님이 나를 터치하지 않고 있는 것처럼 살아가고 있는 그 자체가 첫사랑을 잊어먹고 산다는 것입니다. 저는 그래서 아, 민감하게 사는 것이, 그때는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하나님, 성령님을 통해서 민감하게 도와주십시오. 민감하게 도와주십시오. 이런 기도를 많이 했는데 어느 땐가부터 민감함이 사라진 거예요. 죄를 지어도 모순된 거짓말을 해도 하나님 앞에 가식적인 행동을 해도 나는 민감함보다는 당연히 해야 될 일인 것처럼 살아가는 나의 모습을 바라보면서 새벽기도 말씀을 준비하는데 하나님이 그 민감함을 주시는 거예요. 제가 오후에 나와서 예배 준비를 하는데 지금도 나뭇잎이 하나 떨어졌잖아요. 여기에 나뭇잎이 떨어져 있고 여기에 나뭇잎이 떨어져 있는 거예요. 똑같은 똑같은 그릇, 똑같은 하나의 화분 안에 심어진 나무인데 어떤 나뭇잎은 무수히 우수수 떨어지고 어떤 나뭇잎은 이렇게 새순이 나와서 우리를 기쁘게 해주지 않습니까? 우리가 똑같은 성전 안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똑같이 듣는데도 어떤 사람은 시험을 받고 어떤 사람은 강팍해지고 어떤 사람은 무덤덤하게 말씀을 듣고 어떤 사람은 들은 말씀이 기억도 나지 않을 정도로 사단이 다 빼앗아가고 어떤 사람은 은혜 받고 아, 나도 이렇게 살아야지, 나도 오늘 이 말씀처럼 내가 행하지 못했던 것을 행하며 살아야지, 이렇게 결단을 하고 돌아가는 모습을 하나님이 다시 깨닫게 하시는 거예요.
어떤 사람이 돼야 될까요? 우리는 오늘 지금 나를 터치해 주시면서 깨닫게 하시고 알게 하시고 하나님을 경외하도록 해주시는 성령님 중심 가운데서 내게 주신 은혜를 우리는 반드시 기억하며 살아간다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로서 나를 통해서 많은 영혼이 교회에 돌아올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해 주실 겁니다. 우리 모두가 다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기억하며 살면서 하나님 영광되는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기도합니다.